천구백팔 년 칠월 이십사 일 런던 올림픽에서 이탈리아의 도란도 피에트리 선수는 마라톤 경기에 출전해 승부처인 삼십구 킬로미터 지점부터 선두로 달리기 시작했습니다. 하지만 그는 이 킬로미터를 남기고 체력이 소진되었고 더운 날씨 탓에 탈수 증상까지 찾아왔습니다. 결승점이 있는 스타디움에 들어섰을 때는 달리는 게 아니라 비틀비틀 걷기 시작했습니다. 그는 방향을 잃은 채 쓰러지고 말았습니다. 이후로도 여러 차례 쓰러졌지만 절대 포기하지 않고 다시 일어나 달렸습니다. 그리고 결승선을 일 등으로 통과했습니다. 이 등인 미국의 존 헤인즈 선수는 반칙이라며 이의를 제기하였는데 일어나는 과정에서 원치 않게 진행 요원이 그를 일으켜 세웠기 때문이었습니다. 결국 그는 경기 막판에 부축받은 것 때문에 실격 처리되었습니다. 그는 누군가의 도움이 없어도 결승선을 통과할 수 있었다면서 원망했지만 금메달을 되찾을 수는 없었습니다. 무슨 일이든 끝까지 혼자 힘으로 도전해야 그 결과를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. 혼자 힘으로 한 번도 해보지 못한 두려움 때문에 기댈 곳을 찾기만 한다면 앞으로의 삶의 발전을 기대할 수 없습니다. 물론 장애물도 있을 것입니다. 그러나 넘지 못할 장애물은 없습니다. 그 너머의 희망이 기다리는데 장애물 따위에 망설이지 마세요.